하지정맥류는 치료를 했더라도 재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마취나 절개를 하지 않는 비수술적인 방법으로도 치료를 할 수 있는데요. 오늘 건강 삼육오에서는 재발성 하지정맥류에 대한 정보 나눠봅니다.
하지정맥류 환자 가운데 절반은 여름철에 집중됩니다. 더 큰 문제는 멀쩡히 치료를 마쳤는데 재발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하지정맥류는 비교적 재발 사례가 많은 만성 진행성 질환입니다. 과거에는 잘못된 진단이나 불충분한 치료가 주요 원인으로 지적되었지만 최근에는 치료 부위 신생혈관의 생성, 정상적이었던 혈관의 병적 진행, 폐쇄한 혈관의 재개통 등 생물학적 원인으로 인한 재발 사례가 더 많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압박 스타킹 착용과 꾸준한 걷기 운동, 정기적인 검사는 하지정맥류 재발 가능성을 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럽 임상진료 지침에 따르면 치료 후 일 년간은 무증상이었다가 삼 년에서 오 년이 지난 후에야 재발성 하지정맥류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 후에도 장기적인 추적 관찰을 통해 하지정맥류 재발을 사전에 예방하고 차단하는 의료적 관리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초기에 수술했을 때보다 시간이 많이 지났다면 더 안전한 치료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재발의 주요 원인인 관통정맥의 위치, 주행 방향에 따라 보다 정밀한 진단과 치료가 필요한데요. 또 과거 치료 부위 흉터를 고려해 치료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어 피부를 절개하는 수술 치료는 시행하기가 어렵습니다.
환자 상태를 고려해서 광범위한 절개술보다는 비수술적 치료법으로 치료하는 건데요. 나이가 많거나 기저질환이 있어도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럽 임상진료 지침에서는 재발성 하지정맥류 치료의 비수술적 치료법인 초음파 유도하 혈관 경화요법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신생혈관 및 장가지 치료에 널리 쓰이는 치료법으로 특별한 마취나 절개가 필요 없고 반복적으로 시술할 수 있어 모든 재발성 하지정맥류 치료에 널리 쓰이는 치료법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하지정맥류는 시술 후 관리까지가 치료의 완성입니다. 완치 판정을 받았더라도 일 년에 한 번은 혈관 초음파 검사로 경과를 관찰해야 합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